안녕하세요. 비트코인 가이드입니다. 오늘 좀 늦었네요. 좋아요, 구독하기 하나씩 눌러주시고요. 12월 10일 비트코인 차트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는 화면은 어제 남겨드린 12월 9일 차트 분석 글이고요. 30분 봉 차트입니다. 어떤 움직임 나왔는지 같이 지켜볼게요. 어제는 제가 설명 내용에 다 그대로 다 들어왔다고 생각이 되고요. 우선 비경로 움직임에 정확하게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최종 이제 윗꼬리 제가 설명드렸었잖아요. 윗꼬리 나왔을 때 원래 롱에서 숏 포지션 전략이었고 올라가고 있는데 올라가는 도중에 이렇게 세게 올리는데 숏 포지션 진입하신 분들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아마 잘 대응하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최대 그 왕복 750불 이상 수익 구간이었습니다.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어제는 제가 따로 카페에 그 화살표 구간이랑 대응하시는 부분 제가 이제 힌트 드렸고, 바닥에 있는 이제 지지라인 구간하고 맞죠? 주황색 제가 추세선 이렇게 체크해 드렸었네요. 추세선하고 이제 이렇게 화살표 주요 구간 뭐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 드렸었어요. 이제 정확한 포인트에 이렇게 세 개로 따봉으로 제가 체크를 해 드렸기 때문에 아마 보시면 기억나실 겁니다. 여기 이쪽에 보시면 주요 포인트가 하단에 이제 주황색 추세선 추가봉 이탈을 하고, 그리고 이후에 parallel line 4시간 차트 지지선 추가봉 이탈. 제가 이제 항상 추가봉 이탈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항선은 추가봉 돌파를 못했죠. 윗꼬리였던 거고, 하단에 이제 단기 추세선 체크해드린 부분은 제가 좀 이따 퍼펙트 차트 분석에서 다시 남겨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추가봉 이탈, parallel line 4시간 차트 추가봉 이탈, 추세가 강하게 나왔습니다. 오늘 남겨드린 분석글이고요. 우선 일봉 차트, 제가 트레이딩뷰에는 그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지 않고 있어요. 일봉 차트고요. 지금 현재 제가 이제 볼린저 밴드 중앙선 기준으로 자주 언급해드렸던 부분입니다. 이 중앙선 부분이 하단에서 지금 지지선에서 지지선 터치하고, 그리고 여기에서 볼린저 밴드 중앙선과 만났잖아요. 원래 만나지 않고, 이게 되게 무서운 겁니다. 중앙선을 만나러 터치를 해야 되는데 터치 못 하잖아요. 지금처럼 아래로 계속 빠집니다. 보이시죠?
만나야 돼요. 이 하락 추세가 이렇게 크게 나왔는데 지금 여기서도 못 만났죠. 근데 위험 구간에서 했다가 다시 결국은 만난 겁니다, 현재. 그러면서 볼린저밴드 중앙선이 하락 추세에서 점차적으로 편평해지고 있는 단계예요. 그리고 현재 일봉 차트의 포지션은 중앙선에 걸쳐 있거든요. 오늘 움직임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이 바닥 구간을 추가봉 이탈하지 않으면 여기에서 다시 상승 추세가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자주 언급해 드렸던 부분이고요. 이후에는 뭐 여기에서 반등이 나온다고 가정을 했을 때 저항선 자체도 각도가 되게 하락세로 되어 있잖아요. 터치하고 하락 파동으로 지지선까지 터치하고 올리느냐 아니면 여기에서 저항선으로 계속 올리느냐 차이가 있는데, 정확하게는 저항선 터치하고 중앙선에서 아래로 빠졌다가 밑에서 올라오는 지지선 맞고 올려주는 파동이 더 세게 올립니다. 이렇게 되면 제가 말씀드렸던 8,500불 이상도 다시 볼 수 있게 되는 거고 다시 상승세로 갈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시간이 더 빨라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30분 봉 차트로 올게요. 지금 이 영상도 뭐 제 거 이제 좀 도용해서 본인 거 마냥 이렇게 <laughs> 그대로 활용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한마디만 할게요. 좀 쪽팔린 줄 아세요. 그러다가 진짜 나중에 망신당하고 뭐 안 좋은 거 보지 마시고 본인이 노력을 해서 좀 이렇게 정보 공유를 하세요. 어떻게든 돈에만 눈에 어두워서 다른 분들 뜯어먹을 생각만 하지 마시고, 지금 피땀 흘려서 저는 이렇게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 이걸 자기 거 마냥 말 그렇게 지어내서 그 눈으로 확인하니까 좀 기분이 많이 안 좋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트레이딩뷰는 제가 당분간 운영 채널 외에는 따로 공개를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지금 이 사람들 다 좋으라고 하는 내용도 아니잖아요. 지금 내용 자체도 앞으로는 트레이딩뷰를 꼭 읽어봐 주세요. 제가 카페 내에서는 일반적으로 등업 신청하신 분들은 다 보실 수 있게 해놨으니까 그것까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앞으로는 운영 채널에만 집중하겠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롱 포지션의 무게를 뒀고요. 그리고 추세는 크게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대신에 하단에 이탈을 하는 경우에도 parallel line 4시간 차트, 30분 봉 차트거든요. 현 위치에서는 전체적으로 그 공격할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상승 추세, 뭐 공격과 수비 타이밍이라면 오늘은 공격 추세이기 때문에 롱 포지션의 무게를 뒀고요. 그리고 현재는 정확하게 파동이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함부로 진입하지 마시고 좀 기다리셨다가 오후 제가 5시에 실시간 방송 진행하잖아요. 그럼 그때 기다리셨다가 좋은 움직임 나왔을 때 자리 한번 보겠습니다.
B경로로 A 경로로 가는 신용을 하다가 B 경로로 뚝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비중 자체는 현재 최근에 가장 많이 나왔던 패턴이 B 경로에서 여기서 이제 수상한 움직임이 나와야 되는데 이대로 올려버리는 움직임이 자주 나왔거든요. B에서 A로 가는, B에서 A로 바뀌는 이런 패턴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참고를 해주시고, 오늘은 반전의 화요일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긴장을 하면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고요. 제가 매주 화요일하고 목요일 오후 5시에 실시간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제가 모르겠어요. 이제 조금 정보를 100% 다 오픈을 했더니 안 좋은 일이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뭐 와서 뒤에서 이제 분탕질하고 계정 새로 파서 댓글로 악플 달고, 아니면 제 정보 갖고 본인 유료방 운영하거나 아니면 다른 회원들 본인 정보인 것처럼 그걸로 방송하고 이런 분들 되게 많기 때문에 앞으로는 뭐 크게 어렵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정회원 분들은 어느 정도 이제 개인 확인을 하고 진행을 하기 때문에 정회원 부분에 오시면 제가 100% 오픈을 해드리고요. 아니면 이제 카페 회원분들 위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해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따 저녁에 5시 라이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